안녕하십니까. 처음 수어를 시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수어 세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단어는 서다, 인사하다, 회의하다입니다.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서다. 사람을 나타내는 표현이 이제 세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계속한 것처럼 요거 자체가 사람입니다. 여기서 지문 있는 쪽이 얼굴을 뜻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몸을 뜻합니다. 두 번째 사람을 표현하는 방법이 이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두 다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주로 걷는 동작 자체를 표현해야 될 때 어떻게 걷느냐를 표현할 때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고, 세 번째는 요거 자체가 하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두 사람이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요게 하나가 하나의 사람으로 나타냅니다. 사람 표현은 이 세 가지 표현인데, 서다 할 때는 서다, 또 서다, 또 서다 세 가지 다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다도 되고, 근데 그냥 내면 어떤 장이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서다 또는 서다 할 수 있고, 그래서 서 있는 자세에 집중하면 이 표현을 많이 씁니다. 서다, 서다 앉았다 이렇게 표현할 때 서다. 자, 여기서는 이걸 보겠습니다. 이제 이것도 하나의 선 상태고, 만약 어디가 가지고 경비원이 양쪽에 한 명씩 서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줄지어서 하나씩 쭉 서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마주 서 있어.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지난번에 이렇게 하는 동작이 어떤 대결을 의미하는데, 그냥 이렇게 하는 것도 마주 서 있는 개념이 돼요. 그래서 앞으로 내밀면서 하는 거는 대결하다. 그 다음에 서 있긴 서있는데 어디면 여럿과 한 사람이 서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또는 여기 사람이기도 하지만 이것도 사람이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인사하다입니다. 인사하다는 보통 이 동작에 사람 가지고 이용합니다. 여기서 고개를 이렇게 숙이는 동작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침 조회나에서 전체 선생님께 경례 또는 인사할 때는 이 동작을 앞으로 숙임으로써 인사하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상호간에 인사해. 그럼 이렇게 인사하죠. 그런데 상호간에 인사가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만나가지고 그 사람한테 인사를 했어요. 그럼 그 사람 세운 상태에서 내가 인사하는 동작을 합니다. 반대로 그 사람이 나한테 인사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럿이 한 사람한테 인사한다. 예를 들어 한 사람 있고 여럿 있고, 그럼 이 사람 인사해. 이렇게 할 수 있죠. 보통 이런 것들은 누군가를 뭐 기리거나 이런 부분일 때 그 사람을 앞에 전체가 다 고개를 숙인다라는 의미할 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또 여럿과 여럿이 만나서 서로 간에 인사를 했어요. 그러면 이 동작을 써줍니다. 인사. 자, 그래서 이거 자체를 숙이는 게 하나의 인사다. 그러면 여기 이제 어떤 표현이 있냐면 회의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회의는 둘이서 마주 앉아가지고 이제 회의를 모습 가만히 보면 고개를 이제 까딱까딱 하면서 이런 동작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온 수화가 이렇게 하는 동작이 회의를 하는 수화입니다. 이게 이제 사람마다 이제 예전의 책에는 요게 회의라고 되고 조금 혼란이 있다가 지금은 대체적으로 이걸 회의로 봅니다. 회의, 회의하다, 회의하다. 자, 그래서 회의하고 좀 구분되는 표현이 있어요. 어떤 표현이냐면 상담하다입니다. 상담은 좀 더 이제 바투 앉아가지고 은밀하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마주된 상태에서 자, 고개만 까딱이듯 하면 이게 상담하다, 또 은밀히 얘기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면 조용히 좀 얘기 좀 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담하다 또는 논의하다 하는데 이제 공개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개인적으로 합니다. 그러면 이런 표현들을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의를 하는데 조금 전에 이제 회의가 이런데 여럿과 여럿이 모였어요. 이때 회의하다는 여기서 이제 이 동작을 쓰는 게 아니라 약간 앞뒤로 움직이는 동작 하면 여러 사람이 이 얘기하고 저 얘기하고 막 회의를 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여럿과 여럿이 모여서 회담을 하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회담하는데 기본적으로 회의는 이겁니다. 그런데 회의에서 어떤 결론이 되고 만족스러운 결론이 되면은 고개를 딱 하고 핀다라는 걸로 이용된 이제 수어가 있습니다. 뭐냐면 여기서 이 고개를 숙인 상태죠. 이걸 딱 펴줍니다. 양쪽을. 그러면 만족한 결과를 결론을 도출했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만나서 회의해서 하면 만나서 회의해서 좋은 결론을 냈다. 이런 표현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